한 번 더 클릭. 어.
어, 몇 초 남았지? 시간이 어- 어디 써 있어?
시간 안, 안 남아있어.
어떤 게 낫지?
너무 잘 나왔어.
보정이 아주 잘해주네.
예. 진짜 어렵다. 오.
hummus. 아니, 아니야. 필라펠, 필라펠.
이게 후무스.
이게 hummus, 그리고 피타. 그래서 필라펠에 hummus를 찍어서 피타에 싸먹으면은 아주 뒤집어진다더라.
그치.
어.
생각보다 잘 나와.
브이 브이. 이런 거 하면은 너무 그거야?
아니. 아싸, 모르는 노래다. <laughs>
컸다. 칵테일 에이드. 아니, 음료수 파는 데 없냐?
근데 사, 줄은 짧다.
음료수. 야, 생수 음료수.
그땐 갉아먹던 자존감이 식사여. 그때 나의 실패를 바란 사람 Never change so I'm in a limousine.
일단 첫 번째 곡 했는데 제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여기 무대에 섰어요. 어제 오신 분.
달리에나 피카소 별들은 내 작품을 전시 밀라노에 나 뜰방송에 나 피만소했던 시절을 생각하면 눈물이 핑 도네 말 요양병 가시 대성통곡하면 인사 코로나 바이러스 면에 못.
내 눈앞에 네가 막 아른아른해. 나도 몰래 발이 막 동동 구르네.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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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사랑해 말랑 말랑해 해롱 해롱해 정신 못 차리지. 비틀비틀대 흔들흔들해 말랑말랑해 비글비글대. 너무 커 세상 고양이 엉덩이 흔들어. 우리 집 고양이 엉덩이 너무 커. Yo yo 엉덩이 너무 커. Yo yo 하지 마.
내일은 더 멀리 헤엄쳐야 해서 집에 돌아가지. 파란 게 가로등이 잡힐 때 노래가 누구 거라 생각해. 슈페들을 레몬 같이 건배. Whoa, twenty twenty no more bad thing. I don't freaking hate you, wanna be a friend to your other ladies. 그래 거기 좀 my way.
내 플레이리스트 속에 살아.
에이.
된다던 자식들도
실력으로 못 가지.
택시기사 타고 다녀 인천까지. No matter what, 넌 날 찾지 않아도 돼. 옆자리에 있을게. 뭐가 됐든 상관없이 네 말이면 it's okay. Baby you're my life, I don't need the ride. 내일이 너의 party 또 오늘 밤도 party. You never let me up, you never.
자꾸 잦아지는 다툼, 뚝뚝해진 말투, 사랑한단 말을 보내야 하니까 또 다른 방법을 찾아 나는 안아줄래 내 맘을. 보소한 조금 다른 오늘은 검정색의 하트를 보내.
어, 내가 소중하단 말이야. 어, 참 듣기 좋은 말들 그 뒤에 다른 상황 또 내게 주는 아픔들을 모아서 쓰는 가사. 듣기 좋니 이 노래는 퍼지지 않기를 바래. 길거리에 사소한 감정 표현마저 사랑이 나갈까 머리도 쉽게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오지 뭐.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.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. 잠깐이면 돼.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. 잠깐 잠깐이면 돼. 잠깐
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. 잠깐이면 돼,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, 잠깐 잠깐. 내 얘기를 들어봐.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이따만한 엉덩이를 가진 그녀가 내가 좋대. 아니 너무 곤란해. 나는 임자가 있거든. 그런데 자꾸 빈잔에 내가 가랬다면서 핀잔해주네. 이러면 김치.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
뭐라고?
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
존나 뛸 수 있죠? Let's go.
손가락 뒤집어 기름 두개 기름 충청 무릎 불닭 지진도 이제 알아 실볼 밤에 해지 일집도. 근데 나의 빛을 가사가 더 잘 써지는 자식들은 너무 몰라봐서 나를 얘네 알려줘도 모르지 정답을. 말이 안 통해 그냥 준비해 난 다음을 댓글 조정하고 평화 조정 병을 구멍 내가.
Let's go. 내가 계획했던 것 유난히 뜨거웠던 너 뭐 하나도 내 걸로 만들기 어려워. 또 시간이 들겠지, 또 시간이 들겠지. 여러분.
연기를 또 뿜어대 넘어가 fast 가리마 머리가 양쪽으로 빠져 Get out of my way. 그 뒤에서 연기를 또 뿜어대 Spotify 친구들과
야, 여기저기 불 피워주면
맘이 떨려 어디
In power, Venom. Venom.
Strip tease, bitch, eat a bowl of these, bitch, gobble a dick. Hoes forgot to eat a dick and shut the fuck up. Gargle and swallow a nut up, shut up and get my cash.